털리신 분 없으시죠? 간밤에 너무 뻔한 개미털기를 보여주면서 많은 투자자들의 공포심을 키웠는데 이로써 더 확실해졌습니다. 세력들이 놓친 한 가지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먼저 꼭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미디어 센터입니다. 어제 오후 다섯 시부터 큰 하락이 이어지면서 많은 투자자들을 공포에 떨게 했는데 정말 악랄한 무빙을 보여주면서 하락분만큼의 상승이 나오고 곧바로 전부 회복을 해주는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세력들이 움직이는 상황에 세력들이 놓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로써 지금 상황이 더 확실해지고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 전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 순서로 준비를 했고요. 첫 번째는 리플 차트 분석을 해드리면서 어제 무슨 상황이 있었는지 그리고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말씀드릴 거고, 두 번째는 지금 뉴스 이슈들을 파악하면서 제가 말씀드린 세력이 놓친 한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은 정말 수익을 끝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키포인트가 될 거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도움 많이 받아가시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 리플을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어제 오후 다섯 시쯤 갑자기 엄청난 하락을 동반하면서 bull flag 패턴의 상단 추세선 밑으로 큰 하락이 발생됐었죠. 하지만 지금은 뒤에 회복이 된 차트가 나와 있는 상황이라 편안하게 보실 수 있겠지만 저 당시에는 뇌동매매가 크게 이어지면서 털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됐을 겁니다. 하지만 제 영상을 계속 보셨던 분들께서는 큰 걱정 없이 홀딩을 하셨을 거고 이때 실시간으로 많은 문의를 주셔서 전부 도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도 홀딩을 하는 이유는 지금 리플은 계속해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bull flag 패턴이 이미 컨펌이 되어 있고 뒤에 나오는 이슈들 또한 굉장히 좋은 호재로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곧바로 이렇게 회복을 해주면서 상단 추세선 위로 지금 다시 돌아온 상황인데 지금 여기서 하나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dominance입니다. 자, 제가 세력이 놓친 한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여기서 나오게 됩니다. 리플 dominance 차트를 보게 되면 지금 리플 차트와는 다르게 하락분 그 이상의 매수세가 들어온 게 확인되실 거예요. 자, 이 부분 설명드리기 전에 dominance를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dominance는 전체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율로 봐주시면 되는데 지금 리플의 dominance는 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지금 사 점 오 퍼센트면 전체 시장 거래대금이 백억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중 사억 오천만 원이 리플에 들어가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지금 차트에서는 하락분과 상승분이 동일한 등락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dominance는 매수세가 훨씬 크게 들어온 게 확인이 되시죠. 보통 dominance 차트가 이렇게 움직일 정도면 개인 물량으로는 정말 어림도 없습니다. 이 정도로 dominance가 움직이는 건 세력이나 고래들 아니면 불가능할 정도인데 이걸 봤을 때 지금 전체적인 시세를 세력과 고래들이 임의로 움직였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과연 왜 그럴까요? 지금 뉴스와 이슈 모든 게 상승을 말하고 있고 누구나 다 매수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선물 시장에서는 레버리지까지 사용하면서 롱 포지션 비중이 굉장히 높아져 있는 상황이었죠. 자, 그런데 이 세력들과 고래들이 개인 투자자가 이렇게 편안하게 돈 벌어가는 걸 가만히 두고만 보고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어제 굳이 bull flag 패턴 상단 추세선 밑으로 하락을 주고 이때 털리는 개미 물량들을 곧바로 더 많은 매수세로 회복시키면서 낮은 가격에서 물량만 더 모아간 겁니다. 그리고 세력들이 이렇게까지 물량을 모아가는 데는 한 가지 이유밖에 없겠죠. 앞으로 리플이 보여줄 상승 범위가 굉장히 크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런 속보이는 개미털기에 털리지 마시고 자신만의 매매 틀을 지키시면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내용들 실시간으로 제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먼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차트, 패턴, 지표 등 모든 걸 정리해둔 피디에프 파일도 무료로 공유해드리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제가 영상 상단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뒀습니다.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신 다음 이 부분 체크해주시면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 아래에 자료라고 적어주시면 피디에프 파일도 같이 공유해드릴 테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지금의 뉴스와 이슈들 한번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의 뉴스와 이슈들도 현재 지금 세력들이 장난질을 하고 있는 걸 인정하는 분위기인데, 첫 번째로 비트코인 대규모 청산, 트럼프 행정명령 루머 맞물려 롤러코스터라는 제목이 있죠. 비트코인의 가격이 대규모 청산으로 인해 구만 달러 밑으로 하락을 한 후 트럼프가 암호화폐 지지행정 명령을 남길 거라는 보도와 함께 다시 상승을 했죠. 보시면 오피셜이 아닌 루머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흔든다는 거는 아래로 털기 위한 핑계를 만드는 것 말고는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 그만큼 상승에 대한 방향성이 정해졌고, 이에 대해서 세력들이 최후의 개미털기를 하는 것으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제이피 모건이 리플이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할 경우 최대 약 십이조 원의 순유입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지금 리플의 현물 이티에프 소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만약 리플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될 경우에는 정말 앞으로의 상승은 더 많이 열리게 될 겁니다. 리플은 현재 매도가 아닌 매수 그리고 홀딩을 해야 하는 시점인 걸 다시 한번 부각해주는 이슈로 봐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SEC 소송에서 코인베이스 부분 승소 판결을 낸 건데, 지금 이제 곧 일월 이십일에 게리갠슬러 사임이 이어지는 상황에서 에스이씨의 힘도 많이 약해지고 있고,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당연히 리플이 더 부각될 수밖에 없겠죠. 지금까지 나온 내용들을 봤을 때 지금 현재 리플에 대한 호재는 계속해서 쌓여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 이천오백삼십 개를 추가 매수했다는 내용인데, 지금 제출한 서류상으로는 육 일부터 십이 일까지의 기록만 담겨 있지만 어제 큰 개미털기가 이뤄질 때 가장 많은 이익을 챙기는 애들이 바로 이런 애들입니다. 더 이상 세력이나 고래들 수법에 흔들리거나 물량을 뺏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테더 본사 이전 소식이 있는데, 이 부분은 지금 상황에서 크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뉴스들을 이렇게 쭉 봤을 때 뭔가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어제 장난질을 커버하려고 하는 듯한 느낌이 강하게 나고 있는데, 결국 세력들과 고래들이 가장 크게 장난을 치고 효과를 보는 게 바로 차트와 뉴스입니다. 그래서 항상 차트에서도 뉴스에서도 그 본질을 제대로 아셔야 되고, 왜 하락이 나오는지, 왜 상승이 나오는지 이유와 본질을 알아야 털리지 않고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 꼭 잊지 마시고 저와 함께 성공적인 매매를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내용 전부 요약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짧게 요약해드리면 리플은 여전히 상승을 보고 있고 털리면 끝이다. 지금 시장이 마지막 몸부림을 치고 있지만 결국 일월 이십일에 트럼프가 정식으로 취임을 하게 되면 모든 게 변할 겁니다. 이번 주부터 다음 주까지 시장에는 다시 한번 엄청난 변곡점이 발생될 텐데, 지금 이런 조정에 털리지 마시고 오히려 기회로 생각하면서 공격적인 대응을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이런 변동성이 나올 때 대응이 어렵거나 대응이 안 되신다면 정말 도움을 받으셔야 되고, 배우고자 하시는 의지만 있으시다면 누구든 환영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은 정말 다같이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고 의미 있는 한 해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믿고 와주신 만큼 수익으로 보답드려 볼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저한테 너무 많은 힘이 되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